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능평리 현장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가격이 일억 칠천구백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실입주금도 생애 최초 대출이시라면 무입주로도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초기 자금 부족하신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능평리는 분당 죽전 이동이 편리하고 죽전역과 분당 서현역이 자차 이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해 분당과 판교 출퇴근도 용이하겠습니다. 문화복지센터와 보건소, 도서관, 마트 등이 자차 오 분이면 다양한 편의시설을 만나볼 수 있겠고요. 전원마을 단지에 위치한 조용한 수세권 단지입니다. 지금 안내드릴 현장도 완판이 됐다가 한 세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더보기 설명을 참고하시면 빌라상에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경기광주 능평동에 백여 세대에 이루어진 단지 안에 있는 준신축 빌라입니다. 주차는 현관 앞쪽으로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전원마을 단지라 앞쪽으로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좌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화이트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세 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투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설명드릴게요. 입구 좌측으로는 공용욕실이 있고 주방, 좌측 안쪽으로는 중간방이 있는 구조고요. 우측 앞쪽으로 안방과 거실, 현관 우측으로는 또 다른 중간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화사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짐이 있어서 좀 어수선해 보이긴 한데요. 침대와 책상 두시면 자녀방으로 안성맞춤이겠습니다. 이제 앞쪽에 있는 공용욕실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공용욕실입니다. 아이보리톤 타일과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형 수납장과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네요. 환기창이 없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겠습니다. 이제 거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역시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고요. 아트월은 나무 무늬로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통창은 케이씨씨 제품으로 개방감 좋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소파 자리 사 인용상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벽 쪽으로는 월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네요. 이 현장은 생애 최초시라면 무입주금으로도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초기 자금 부족하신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좌측으로 냉장고 시스템장이 한 칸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옆으로 키 큰 장이 있습니다. 키 큰 장에는 밥솥 배치 공간과 전자레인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하부장은 진 브라운색으로 기역자 구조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식탁 자리 배치하시면 사 인용상 넉넉하게 배치가 가능하겠고요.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하치 제품의 삼 구 가스레인지와 위쪽으로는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상판이 넓어서 조리 공간도 넉넉하겠고요. 주방 벽 쪽으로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좋겠습니다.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쪽 공간 넉넉해서 세탁기 공간 충분하시겠습니다. 보일러가 나비엔으로 설치되어 있고 다용도실에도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아트월 뒤쪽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역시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데요. 이 안쪽 벽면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아주 실용적인 공간일 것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서 침대와 안방 가구를 두셔도 공간이 여유롭겠습니다. 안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그 옆쪽으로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의자만 두시고 화장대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부부욕실을 보도록 할게요. 아담한 사이즈의 부부욕실입니다. 모던한 아이보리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거울과 함께 거울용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에서는 없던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관리와 습기관리에 아주 탁월할 것 같네요. 이제 안방 앞쪽에 있는 중간방 하나를 더 보도록 할게요. 이 방 역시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방 치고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왔는데요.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아주 넉넉할 사이즈겠습니다. 이 방에는 화이트톤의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